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짠한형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어떡해.
저희의 결혼식을 이렇게 성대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진짜 짠한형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갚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진짜.
진짜 결혼하나 봐. 이거 우리 진짜 결혼하나 봐요.
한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와, 얼마 안녕하세요. 짠한형, 짠한형 짱. 짠한형 짱이에요.
저를 찍으세요. 짠한 형은 저를 찍으세요. <laughs> 전생에 나라를 구한 놈입니다. <laughs> 아시죠, 여러분?
그래, 짠한형에서 저만 찍어주시는데.
저를 찍으세요, 짠한 형은. 네.
파티다, 파티.
네, 카메라 신부님 손 이러고 있어. 손 이쁘게. 그렇죠.
왜?
오케이. 오케이. 미소. 오케이. 그렇죠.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신랑이 입냄새가 너무 나는데 이거 어떡하지?
네.
<laughs> 괜찮을까요?
자, 거기서 미친 듯이 웃어요. 그렇지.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좋다, 좋다, 좋다.
미친 듯이 웃으면 안 돼.
네. 네, 신랑이 잠깐 나올게요. 자, 오케이.
너무 이쁘게 나온다.
오케이, 네, 카메라 볼게요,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대로. 오케이, 약간 분위기 있는 걸로 몸, 이렇게만
아야야야.
진짜 진짜
야, 그래. 오늘 고생해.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해.
아니요. 진짜 진짜 감사해요, 형님. 진짜 진짜예요.
어머니.
예, 아니 여기 장모님, 장모님.
예. 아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아주 그냥 사위 잘 얻으셨어요, 진짜.
예.
예.
아, 또 저희 그 포도주를 주셨더라고요.
아, 지난번에
예, 예, 예.
그 집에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영동의 포도주.
다 먹었어요, 벌써. 아, 알겠습니다. 어?
오?
반지랑 시계 보니까
뭔가 울컥하네, 약간. 아, 진짜 동엽이 형 때문에 이게 진짜 일이 커졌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울컥해요, 진짜. 입에서 막 단내가 많이 나네. 야, 정신 차려. 아, 너무 너무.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회사 동구 형인데
아, 알아요. 제가 혜지한테 말씀 많이 드렸어요.
지원을 아직 못 보셨죠?
예, 예, 아직 못 봤어요.
선배님.
좋아. 그래. 어? 너가 그때 저도 갈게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서 아, 주가 올 수도 있겠구나.
제가 그때 3차를 호철이 형 집에서 했어요. 호철이 형이랑 저랑 이제 혜진 님이랑 그래서 셋이서 거기에서 그때 청첩장을 주셔서 아, 이제 이건 못 빠진다.
아, 진짜? 야.
그러고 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호철이 형이 문자 오더라고요.
아, 민폐, 민폐.
그래가지고 아, 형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이제.
아, 그랬어?
그렇게 된. 와야죠 또.
안녕하세요.
준호 왔어.
야, 저로서.
아니, 그게 그냥 그때 빈말로 그냥 그렇게 한 줄 알았더니 진짜.
와야죠, 당연히.
어? 그래. 그래. 칼은 내 침대 옆에 혹시나 도둑 들면 이거 하려고.
알겠습니다.
내가 다 이렇게 해놓고 있어.
알겠습니다.
그래, 이따 봐.
네.
대박이다. 야, 정호철 진짜.
축하해. 야, 근데 진짜 짠한형 할 때 잘 결혼했다.
그러니까요. 저는 완전
짠한형 끝나고 했으면 아무도 안 왔을 거야.
맞아요.
왕이야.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왜 혼자 오셨어요?
아, 우리가 같이 다니면 너네가 너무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집중될까 봐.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주인공을 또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혜진은 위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야, 축하한다.
아, 선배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진짜.
네가 초면에 그냥 오라고 그래가지고 왔어.
<laughs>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하여튼 개그 축하하고 그냥 나처럼 이렇게 살면 돼.
아, 진짜 예, 제가 꼭 선배님처럼 살겠습니다.
알았지? 그리고 저 신부한테도 저 아마 전해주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네네. 손절 한번 올려주세요.
아야, 야,
손절 한번 올려주세요.
야, 일어나.
저희 1호 선배님.
야, 이러면은 사람들이 시청자들이 오해한단 말이야. 얼마나 군기가 세면 그래서 신랑이 저러나. 그렇지 않아요. 나는 내가 너무 첫인상이 좋아가지고.
선배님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래, 그냥 잘 살아.
제가 꼭 끝나고 꼭 한번 찾아보는 날을 만들겠습니다.
야, 빨리 너 이래 봐.
아, 그래?
넘어갔어. 저번 주까지 넘어가서.
아, 진짜? 아, 오면 진짜 웃기는 아, 진짜?
뱉은 말이 있는데 해야죠.
<laughs> 야, 나는 전혀
옷도 맞췄어. 격식을 갖추느라고. 혼자만 너무 클까봐 또 로퍼를 신고 이러고 왔죠.
와. 잠깐만.
센스.
저게 연습 좀 했어?
그럼요. 둘, 셋. 이렇게. 맞아요. 아이고, 아니에요. 세계 결혼식이에요.
아유, 아유, 예쁜 새끼 이거.
세계 결혼식.
아유. 자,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신랑 정호철, 신부 이혜지 양의 사회를 맡게 된 신동엽입니다. 우리 가수 이효리 씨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이 오늘 드디어 이렇게 큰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이제 곧 예식이 거행될 예정인데요. 예식이 시작됨과 동시에 유튜브 짠한형 라이브가 시작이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얼굴이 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 내 얼굴이 지금 나가면 안 되는데, 나는 지금 쫓기고 있는데, 누가 혹시라도 그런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 분은 뭐 마스크를 착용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좀 고개를 숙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아마 그런 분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한껏 이렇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두 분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랑 정호철 군과 신부 이혜지 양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옛날에 인천에 사는 이순자 씨 뱃속에서 눈이 쥐똥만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 아이는 얼굴만 봐도 웃겨서 개그맨이 돼버렸는데 지금은 그냥 짠하기만 해줘요. 근데 이놈이 혜지양을 잘 만나갖고 과부란 복을 받고 있는데요. 혹시 그쪽도 정호철을 아세요? 정호철 씨를 아세요? 정호철 씨를 아세요?
예, 이렇게 신랑 입장을 재밌게 또 이렇게 꾸며 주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꽃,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예. 드레스 이모 장도연님께서 예, 이상하게 흐트려 놓은 드레스를 진짜 이모님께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계십니다. 신랑 신부 이제 서로를 바라봐 주세요. <laughs> 자, 우리 드레스 이모로 꼭 오늘 참석하겠다고 약속을 한 장도연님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 맞절 순서가 예, 그동안 서로 만나면서 얼마나 서로의 눈을 많이 바라봤겠습니까? 그리고 둘이 함께 하면서 얼마나 많은 무언의 대화를 나눴겠습니까? 진짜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요즘은 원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례 없는 결혼식을 많이 합니다. 정호철, 이혜지 두 분도 주례 없는 결혼식을 거행하려고 했는데 느닷없이 어느 누군가가 나타나서 반드시 내가 주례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주례 선생님을 모시려 합니다. 오늘의 주례 선생님, 하지원 선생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정호철 군과 이혜지 양의 주례를 맡은 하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례 선생님 하지원 선생님의 덕담이 있겠습니다.
네.
원래 어르신이 오셔서 주례 말씀해 주실 때 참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지만 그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오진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도 많고. 그런데 오늘 하지원 선생님의 말씀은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할 그런 덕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 주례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신랑 신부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인생 선배님들께 양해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은 제가, 한참 어린 제가 이렇게 주례라는 무거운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짠한형에서 호철 씨의 결혼을 접하게 되었고요. 사회는 신동엽, 축가는 이효리, 주례는 하지원, 어때라는 동엽 오빠의 농담에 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저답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두 사람의 주례를 맡고 이 자리에 서기까지 사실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결혼 생활도 해보지 않은 제가 과연 이 두 분에게 어떠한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저에게 저희 매니저는 해외 일정 잡을까요? 라는 솔깃한 제안을 <laughs> 저에게 하기도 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제가 무게감 있는 나이도 아니지만 단련의 능력을 가지지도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감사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로 신랑 신부에게 저의 행복을 나눠주고 싶었습니다. 네, 모두 아시겠지만 혜지 씨, 호철 씨 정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행복과 웃음을 주는 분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뜨거운 조명 속에서 서 있는 저에게 박수를 보내지만 저를 정말 아껴주는 사람들은 반짝이는 무대 위가 아닌 가녀린 하일 위에 올라가 있는 제 발을 짠하게 바라봐 주더군요. 오늘 제가 두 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서로에게 짠하게 바라보는 단 한 사람, 짠한 내 편이 되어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로가 일하다가 분명 지치고 힘들 땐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개그를 오직 그대에게만 보여주세요. 그리고 가끔 힘들고 지칠 때 싸우더라도 자존심 버리고 먼저 다가가 주시고, 거짓말을 할 때가 있으면 완벽하게, 완벽하게 들키지 마세요. 앞으로 더 멋진 자리, 더 빛나는 위치에서 크게 쓰임받을 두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완벽한 하나가 되는 두 분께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며 매일 저녁 짠! <laughs> 네, 잔을 부딪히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행복한 부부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머리가 좋고 똑똑한 우리 하지원 주례 선생님의 짧은 주례사였습니다.
괜찮았어? 아, 짧은 그래서
자, 이번에는
너무 짧았나?
이 모든 것을 먼저 기획하다시피 했고, 예, 빈말이 아닌 진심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예, 호철이에게 그리고 또 저에게 제안을 했던 바로 그분을 모시기 직전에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예, 짧게 또 덕담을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신부 아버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까 그 현란한 스텝을 보여줬던 우리 신부 아버님.
네, <clears throat> 축사에 앞서 제가 우리 딸내미 네, 결혼식을 앞두고 며칠 이렇게 불렀는데 이 목소리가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만 배우 해지 해지 돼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 돼지 아버지 이현입니다. 이것을 제가 노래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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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 돼지. 우리 사이 정호철 참 멋있습니다. 오늘 또한 이렇게 결혼식을 누구보다 신경 써주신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MC 신동엽님과 안녕하십니까? 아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오늘 주례를 해주신 하지원 배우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고의 가수 이효리님의 완전 유고갈입니다. 유고갈입니다. 예. 그리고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오늘까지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드레스 하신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딸 혜지와 사위 정호철에게 행복한 메시지를 전하고자.
대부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빈말을 본의 아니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밥 한번 먹자, 술 한번 먹자. 근데 사실 사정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약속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고, 그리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충분히 이해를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이분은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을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키는 분입니다. 오늘의 축가의 주인공 여러분, 이효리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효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호철 씨, 혜지 씨 너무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방송 뭐 찍고 계시지만 뭐 방송 따위 중요하지 않고요. 네, 오늘 두 분이 주인공이니까 네, 두 분을 위해서 제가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는 노래는 아니지만 두 분을 축하할 수 있는 자리에서 목소리로 노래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드리면서 김동률 씨의 감사 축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어 나의 행복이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피아노 발라드를 불러본 게 사실은 26년 가수 인생의 처음이에요. 네, 항상 댄스 이렇게 춤으로 약간 곁들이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부족하더라도 제 목소리로 이렇게 축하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고, 결혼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너무 좋고 결혼 안 했으면 제가 어땠을까 할 정도로 너무 감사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 두 분에게도 그런 마음 꼭 전달해주고 싶고요. 두 분이 한편으로 서로 성장하는 모습을 도와주면서 약간 한 팀으로 이 세상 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효리야 고맙다 진짜. 지원이도 고맙고 도연이도 고맙고. 사실 아까 하지원 주례 선생님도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저도 뭐 짧게 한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편하게 살 거면 혼자 사는 게 맞고 진짜 행복하게 살려면은 결혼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 행복으로 가는 여정이 만만치가 않아요. 진짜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두 분은 지혜롭게 현명하게 그 과정을 잘 극복하고 행복으로 가는 길을 잘 찾아갈 거라 믿습니다. 아, 그 행복한 길을 가기 위해서 정말 만만치 않은 과정을 겪은 한 분이 여러분께 축하의 무대를 선사하고 싶다고 합니다. 신부가 준비한 신랑을 위해, 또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깜짝 무대 주인공 나와주세요.
와, 아예 몰랐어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나까라 조혜련입니다. 아, 여기 또 보이는 미래가 다음에는 김지민 결혼 축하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김준호랑 결혼하길 바랍니다. 예, 또 부탁드리고, 또 장도연이 어딨나? 장도연이. 예, 장도연이. 도연이 빨리 여기서 아무나 이제 하나 골라가지고 결혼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아나까라 불러드릴게요. 아나까라가 목적이에요. 예. 자, 신동엽 춰줘서 고마워 친구야. 오늘 신동엽 씨 춤추게 하는 게 우리의 프로젝트였는데 너무 잘 췄는데 짠한형 짠하다.
자, 우리 원래 축가 두 곡 하는 경우 거의 없는데 조혜련 씨는 아, 나는 결혼도 두 번 했으니까 축가 두 곡 할게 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응? 네. 그렇지. 그럼 세 곡은 없습니다.
자, 더 이상 내 인생에 세 곡은 없다.
예.
여러분, 우리 조혜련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표정 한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신랑 신부 행진만이 남았습니다. 예. 손 꼭 잡으시고 행복으로 가는 그 길을 꼭 빨리 찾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행진!
빨리 빨리 움직여. 선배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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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